어, 과연 어떤 사람이 이 주식 호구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고점에서 누군가의 물량을 기쁘게 받아주는 사람. 고점 매수죠. 전형적인 고점 매수. 어, 두 번째는 이제 바닥에서 나의 물량을 누군가에게 쉽게 넘겨주는 사람. 이건 이제 저점 매도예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게 이제 쌍으로 잘 나타나죠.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다시 팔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사람이 호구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어, 재탕 뉴스에 벌떡 일어나서 무작정 매수하고 보는 사람. 이건 이제 어떤 거냐면, 보통 이제 뉴스가 뜨게 되면 어, 요즘에는 이제 텔레그램 같은 걸 많이 이제 활용을 하시죠. 거기서 이제 속보 같은 게 뜨면은 이제 알림이 오는데, 텔레그램에서 이제 뉴스가 떴어요. 떴는데 그게 이제 재탕 뉴스예요. 예전에 뭐 나왔던 뉴스인데 그걸 이제 재탕을 해가지고 다시 또 이제 그 시세를 이제 조작을 하려고 나오는 거죠. 근데 그걸 이제 덥석 물면은 이제 고점에서 물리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마치 피뢰침처럼 쭉 빠져버리는 그런 이제 케이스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뉴스를 보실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시장 규모를 언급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삼십 조 시장 정조준, 뭐 오십 조 시장, 시장 도전, 뭐 이렇게 마치 뭐 그 회사에서 그런 매출을 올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그 낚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 매출은 뭐 십억도 안 되는데 그런 뉴스에 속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그 기사 제목에, 뉴스 제목에 시장 규모가 굉장히 크게 부풀려져 있다, 시장 규모를 언급한다 하면은 사실 믿고 걸러야 됩니다. 그걸 이제 주의하셔야겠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호구가 누구냐면 리딩방에서 유료 결제를 하고 수익을 내고자 하는 사람들. 그분들한테 좀 안타깝지만 약간 좀 순진한 발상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 돈을 뭐 내는 것도 큰 돈이지만 그거를 이제 대가로 해서 남을 돈을 벌게 해준다는 게 사실 논리적으로 좀 앞뒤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어, 리딩방 같은 거는 뭐 특히 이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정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수익이 안 난다면 좀 처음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이제 호구 케이스인데, 어, 매매 중독으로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는 게 습관이 된 사람이에요.
매매 자체를 그냥 게임같이 하는 거예요. 게임같이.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안 하고 쉬면 막 안절부절 못하죠. 그래서 이제 그 주 오 일 동안 이제 시장이 열리니까 주말이 되면 되게 초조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이거 매수 매도 버튼 누르면서 막 희열을 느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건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돈을 뿌리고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마치 이제 게임비를 결제하는 거죠. 게임방에서. 이제 그런 케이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 고점 매수, 그 다음에 저점 매도, 그 다음에 뉴스에 혹해서 따라 사는 거, 그 다음에 유료 결제하는 거, 그 다음에 매매 중독에 빠져서 여기저기 돈 뿌리고 다니는 거, 그 정도가 대표적인 주식 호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왜 호구가 되는 걸까요? 우리가 호구가 되는 이유가 뭘까요? 누구나 호구가 되고 싶어서 되는 사람은 절대 없죠. 그렇다면 뭐 때문에 호구가 되는 걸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딱 그겁니다. 바로 욕심 때문에. 욕심. 돈을 벌고자 하는 욕심. 큰 돈을 빨리 벌고자 하는 욕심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 이런 그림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낚시꾼이 사람을 낚으려고 이 미끼, 고기 미끼를 던져서 이 호구를 낚은 겁니다. 이런 거죠. 그 이제 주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사기꾼들을, 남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을 이제 종종 보게 되는데, 어, 주식판에서 호구가 되는 거는 사기를 당하는 메커니즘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두 사람들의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 잘 낚인다는 거죠. 잘 낚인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기를 당하는 사람은 뭔가 좀 이제 마음이 잘 흔들리거나 약하거나 좀 큰 욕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욕심이 생기면은 사기꾼의 말에 혹하기가 쉽죠. 반대로 이제 큰 욕심이 없는 분들은 사실 뭐 사기를 당하거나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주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주식판에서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한 열 가지 정도 십계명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매수 전에 반드시 마음을 비워야 된다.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는, 주식 트레이딩을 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예요. 돈을 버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돈을 벌려고 하면, 돈을 쫓아다니면은 돈 벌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어, 욕심을 일단은 제거를 하고 담담한 마음으로 임해야 결과가 좋다. 이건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동의를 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왕 많이 물렸다면은 급한 돈이 아닌 이상은 가만히 놔둔다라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초보분들의 고질병이에요. 고질병. 저점에서 그냥 주식을 던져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은 생활비로 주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생활비로. 그 주식은 항상 그 여윳돈, 내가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돈으로 적은 금액이라도 괜찮죠. 그런 금액으로 해야지, 음, 생활비가 들어가 있으면은 마음이 조급해지죠. 조급해지면은 무조건 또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부러지게 되고요. 그래서 주식을 하실 때는 항상 이 시간의 힘을 좀 믿으셔야 돼요. 예, 보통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한 육 개월 정도 들고 있으면은 본전이 와요. 네. 정말 고점이 아닌 이상은 그 어느 정도 시세가 났으면 그 시세로 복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함부로 저점 매도를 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한 십계명 세 번째는 음, 등, 등락률 순위보다는 거래대금 순위에 집중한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에이치티에스를 이제 사용해 보시면 이제 자주 보는 그 목록 리스트가 있죠. 그게 이제 주가 등락률 순위하고 거래대금 순위인데, 등락률 순위는 그 상한가를 친 종목부터 이제 내림차순으로 쭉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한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상따의 유혹도 있고, 어, 고점에서 들어가기 딱 좋은 그런 사람 심리를 그 감정을, 감정이 들게 만들어요. 그 순위표가. 그래서 등락률 순위는 가끔씩만 보시고 거래대금 순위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거래대금이라는 거는, 어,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의 어떤 관심과 돈이 몰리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거래대금 순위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예, 종목 중에서 거래할 만한 게 없다 라고 하면은 그날은 장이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일 위부터 이십까지, 이십 위까지, 음, 매, 매매할 만한 종목이 없는데 이십 위 밖에서 그보다 더 좋은 종목이, 음, 있을 리가 없죠, 사실. 그래서 우리가 거래대금 순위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이 고가 매수를 경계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높이 이제 올라 있으면 그게 이제 더 높이 갈 거라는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만큼 리스크도 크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어, 뉴스 매매는 빨리 사는 것보다 뉴스의 크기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아까 전에도 얘기했었지만은 텔레그램 뉴스를 보고서 그냥 내가 빨리 사서 시세를 먹고 나와야지. 그래서 덥석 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피뢰침이 생기죠. 최고가에서 물려가지고 어, 정말 그 돌아오지 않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이제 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호회에서 장난을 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보통 그 대부분의 종목이 그 가벼운 종목들이에요. 잡주들. 그거로 이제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뉴스를 보고서 빨리 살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빨리 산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뉴스의 크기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그 전 시간에도 제가 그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뉴스의 크기라는 거는 이 뉴스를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 예수금을 빠른 속도로 늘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한 일, 이십만 원 벌면 그 예수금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를 뭐 이삼백씩 늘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이제 주식을 잘 한다고 이제 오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거든요. 십만, 이십만 원은 정말 주식 초보자들도 벌 수가 있는 돈이에요. 뭐 십만 원 잃었다, 십만 원 벌었다, 이거 뭐 늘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조금 벌었다고 예수금을 확 늘려버리면은 곤란하죠. 그래서 이 그릇, 그릇의 크기라고 써놨는데, 자신의 그릇의 크기를, 어, 함부로 이제 평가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실력이라는 거는 내 모르는 사이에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시드머니는 아주 조금씩 늘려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유증, 그 다음에 시비, 횡령 등의 이슈에 귀를 쫑긋 세운다. 그 시장에서는 항상 그 돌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가 전혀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라든지 전환사채 발행, 그 다음에 뭐 대주주의 횡령, 임원의 횡령, 또는 이제 고점에서 임원들이 뭐 팔았다, 주식을 장대 매도했다. 이런 종목들은, 이런 그 뉴스들은 그 종목에 도움이 될 리가 없죠. 도움이 될 수가 없는 뉴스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공시라든지 해당 종목의 뉴스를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손절 라인 퍼센테이지를 정하거나 손절 한계 금액을 정한다고 했어요.
어, 이거는 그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단 하루 만에 깡통을 차는 사람은 있어도 하루에 십만 원씩 잃어서 뭐 몇 달 만에 깡통을 찼다, 이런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게 이제 손절의 중요성이에요. 왜냐면 하루에 뭐 한 십만 원 정도 손절 라인을 잡았어요. 또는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손절 라인을 잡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오늘은 주식을 매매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원칙을 정한 거예요. 근데 계속 그런 식으로 연속해서 손실을 내기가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에서 가장 경계해야 되는 거는 한 방에 큰 금액을 잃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자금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시드를 잃어버리면 더 이상의 어떤 다음 스텝이 없으니까. 그래서 항상 그 손절이란 거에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제 종토방의 요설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 네이버 종합 토론방이죠. 거기 들어가 보면 참 별의별 얘기가 <laughs> 다 나오는데, 아, 크게 두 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인데, 난 이걸 뭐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안티가 많이 늘어가지고 막 욕을 하고 뭐 이거 떨어질 거야, 어, 너, 너 이거 샀으니까 넌 되게 멍청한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반대로 어, 이거는 지금 뭐 삼만 원짜리인데 삼십만 원 갈 거야, 이렇게 막 장밋빛 희망을 그렇게 심어주는 그런 얘기가 막 오갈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안티가 많으면 이제 사실 그 물량을 싼 가격에 잡으려고 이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죠. 반대로 이제 찬티가 많을 경우에는 그거를 더 고가에 넘기기 위해서 그런 이제 찬티가 많은 경우가 있죠. 뭐 알바를 쓴 건지 아니면 뭐 자기 생각대로 그냥 쓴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종토방에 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종토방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되고, 어, 딱 하나 종토방을 활용하는 그 케이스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주식이, 어, 내가 모르는 이유로 오르는 거예요. 난 모르겠어. 무슨 뉴스 때문에. 뉴스를 찾아봐도 없어요. 그럴 땐 종토방에 들어가서 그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 종목에 익숙하지 않거나 처음이에요. 그럼 그 종목의 히스토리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 종토방에는 거기 이제 터줏대감이나 지박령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 그 이제 그 사람들 히스토리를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썰을 푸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정도는 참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한 아홉 번째는 뭐냐면은 이미 대시세가 난 종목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
음, 그건 이미 이제 세력이 해먹고 나간 거죠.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코프로 같이 뭐 정말 어마어마한 역대급 시세가 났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 종목이 하루아침에 그런 대시세가 또 날 수는 없거든요. 그럴 확률은 거의 없어요. 뭐 조금씩 뭐 잔잔바리로 시세가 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미 대시세가 난 종목보다는 아직 시세가 나지 않은 종목, 큰 시세가 나지 않는 종목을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판에서 버릇이 나쁜 종목은 손대지 않는다. 예를 들면 이제 물적 분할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쪼개기 상장, 분할 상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상속 관계가 걸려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 상속 이슈가 있으면은 주가를 최대한 누르려고 하죠. 주가가 높아지면 그 대주주 일가에게 좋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애초에 손대지 않는 게 좋죠. 제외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한 십 계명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누가 호구인지 모르겠다면 내가 바로 호구다.